시간이 늦었어. 빨리, 빨리, 빨리. 출발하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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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급하게 계단을 오르는 박성희 탐정. 그녀는 대체 어디를 급하게 뛰어가고 있는 걸까요?
도착했다. 어? 뭐지? 뭐지? 여보세요?
명탐정 박성희 씨,
저 지금 출근하는 길인데, 누구요?
인천의 지하세계를 탐방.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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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말을 하다 말아. 깝깝해. 깝깝해, 아버지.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왜?
말을, 깝깝해. 깝깝해. 어우야.
큰일 났네. 뭐 빨리 뭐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추운기부터 너무 어지러워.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나무 선생님 마음 이해할 것 같아요. 깝깝해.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아니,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저 죄송합니다.
박성희 탐정님이시네요.
이게, 제가 여기 미션을 해결해야 되는데 너무 깝깝해가지고 저도 모르게 누워버렸나요?
네.
그런데 니규세요?
탐정님, 저 인천교통공사 미디어 팀장 이영권입니다.
여기 팀장님이세요?
네.
그러면 오늘 저를 좀 <laughs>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우리 공사, 인천교통공사 저희 회사잖아요.
네.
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플러스님 만났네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네. 그러시죠.
개운. 와, 여기 어디에 지금 지하철 들어가나고 나가고, 와, 여기 뒤편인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저 귤현 차량 사업소라고 하는데요.
네.
우리가 영업하는 지하철들이 고객님들을 다 내려드리고, 이제 열차가 쉬러 들어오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 들어와서 검사도 받고요. 또 좋은 컨디션으로 또 고객님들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차량으로 보면 카센터를 가는 겁니까?
그렇죠. 네.
와, 지하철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지하철 카드한테 한번 가보시죠. <laughs> 가보시죠.
네.
와, 신기하다. 와.
저랑 한번 가보시죠.
네, 이쪽이에요?
네.
귤현 지하철 사업소에서 신기한 구경을 한 박탐정. 목적지에 도착한 후 휴식하는 전동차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전동차가 휴식을 취하는 사이 기관사들은 바쁘게 자신의 업무를 진행합니다. 지금부터 더 신기한 전동차의 세계로 빠져보실 수 있을 텐데요. 빨리 출동해볼까요? 이번 정류장은 인천 탐구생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본방 사수해주세요.
야, 진짜 건물이 되게 많구나. 정말 몰랐어요.
네.
여긴 또 어디예요?
네. 아, 여기 이제 박탐정님 귤현차량사업소 내에 이제 들어오신 겁니다.
아, 여기가요?
네.
그럼 여기서 뭘 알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이제부터 여러 가지 한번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네.
제가 한번 박탐정님 모시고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직접요?
네.
헉, 우와, 어디로 가면 돼요?
저쪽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야, 체험까지?
배영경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FTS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실까요?
아니, 탐정 사무실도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 <laughs> 굉장히 모니터가 많네요.
아, 네.
아, 여기 어떤 곳인 거예요?
네, 이곳은 전기능 모의 운전 연습기실인 FTS실입니다. FTS는 기관사 교육을 위하여 기본 운행과 고장 처치를 연습할 수 있는 훈련 시뮬레이터가 설치된 곳입니다.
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군요.
네.
FTS, BTS 아니고 FTS, 예.
네, FTS, 네, 풀타임 시뮬레이터, 네, 입니다.
아, 그 뜻이군요.
네.
아, 근데 그러면 여기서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8년차 기관사로 일하고 있고요. 오늘자로 교육으로 발령나서 오늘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따끈따끈한 오늘 발령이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전엔 직접 운행을 하신 거예요?
네, 열차 운행을 했던 기관사입니다.
와, 세상에. 특별한 분을 또 여기서 만나 뵙게 되네요. 아, 저는 여기 약간 아이돌 뭐 이러신 분인 줄 알았더니 여기 뭐 이렇게 홍보팀이 네, 와, 기관사님께서 오늘 또 뜨끈뜨끈 발령받고 도움을 주시는군요. 그럼 저는 오늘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FTS를 실제로 체험하시면서 열차 운행을 어떻게 하는지 체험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아, 네, BTS 아니고요.
네. 네, 네.
FTS 한번 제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땀 눈물. 아니, 이것은 레알? 이게 진짜 똑같은 모양인 건가요?
네, 실제 열차 운전실과 똑같이 재현된 공간입니다.
와, 제가 시민으로서 직접 이렇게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거군요.
네.
아, 생각보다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서 활동을 하셨었네요. 아유, 노고가 많으십니다.
네. <laughs>
아, 어떤 건 좀 설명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운전을 위한 제어대인데요. 기계들을 하나씩 설명해드리면 이건 저희가 평소에 지하철을 타실 때 보시는 승강장 안전문 있잖아요. 스크린도어. 이 스크린도어가 정상적으로 열리고 닫히는지 볼 수 있는 DDU 화면이고요. 이거는 관제와 통화할 수 있는 열차 무선 장치입니다. 네, 이건 TIS라고 하는데요. 열차에 설치되어 있는 많은 기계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기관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각종 계기 등과 네, 각 현재 열차 상태를 표시해 주는데요. 이걸로 현재 열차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와.
네, 이건 HMI인데요. 현재 열차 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이건 승강장 모니터링 화면인데요. 승강장에서 승객들이 안전하게 승차하고 하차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네.
아, 그러면 운전도 진행하시고, 승하차 하시는 것도 보시고, 또 연결도 하셔야 되고, 또 도어도 봐야 되고, 와, 일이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기관사로서 다 하셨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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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관사들이라면 이 모든 걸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야, 정말 완벽한 분들만 모여 있는 거군요.
<laughs>
그럼 8년 차셨잖아요.
네.
힘든 점도 있으셨을 것 같고 또 보람된 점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네. 지금 여기 시뮬레이터가 계양역인데요. 이 계양역은 환승역이어서 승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승객들은 이제 빨리 환승을 하려고 뛰어서 타시는데 저희는 이제 위험하니까 천천히 타시라고 말씀드리는데 비가 오는 날에는 우산을 이렇게 네, 출입문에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잉?
타려고.
네.
근데 정말 위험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역시 운행에만 집중해도 어려울 텐데 안전 문제까지 야, 어려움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또 보람된 일도 있으셨죠?
네, 제가 이렇게 새벽 운행하는 경우에는 승객분들께 이제 안내 방송을 드리곤 하는데 그 안내 방송을 들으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민원을 넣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러면은 그때 왜 마음이 많이 뭉클했습니다.
네, 역시 사람 마음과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멘트 같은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노고를 알아드리는 그런 마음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어떻게 뭐 운전 같은 걸 뭐 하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실제로 출입문도 닫고 열고 열차를 출발시킬 수도 있고요.
네.
승객들에게 직접 안내 방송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안내 방송이요?
네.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번 역은 계양역입니다. 내리시면 오른쪽입니다. 아니면 이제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이렇게 안내 방송을 직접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 예. 이제 운전은 미숙하니까요. 안내 방송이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리실 역은 계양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yeyang, Gyeyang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ank you. 어때요?
너무 잘하셨어요. 기관사 하셔도 되시겠는데요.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럼 저 보조로 이제 여기 명단 좀 적고 여기 취직 가능할까요?
네네. <laughs>
와, 아, 여긴 또 어디예요?
네, 탐정님 굉장히 크죠?
<gasps> 네, 너무 큰데요?
예, 여기가 인천교통공사의 주공장이라고 합니다.
여기가요?
네,
와, 그럼 이곳은 또 다른 역할을 하는 곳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아이고, 도대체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그럼요?
여기는 이제 열차를 이제 수리 점검하는 곳인데요. 혹시 박 탐정님 요즘 그 차은우 배우라고 아세요? 네.
제일 좋아합니다.
네, 굉장히 유명하죠?
<laughs> 네네.
저희 인천교통공사에도 인천의 차은우 배우가 저희 인천교통공사 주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의 차은우가 인천교통공사에 있다고? 캬, 빨리 차은우 나와주세요.
자, 박 탐정님 주공장에 도착했는데요.
네. 네.
여기서 한번 인천교통공사 차은우 씨 한번 불러보시죠.
아, 방송이 좀 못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지금 해요?
네, 한번 불러보시죠.
아, 나 지금, 아유, 탐구하라는데. 차은우님!
애타게 차은우를 외치는 박탐정. 그렇게 인천교통공사의 차은우가 고개를 돌리는데, 우와, 잘생겼네요. 인천교통공사의 차은우 인정.
저분이 차은우님이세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오늘 굉장히 어지럽는데요. 예, 오늘 탐구생활 굉장히 아주 깊이 탐구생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주공장으로 전동차를 4년마다 29일 공정을 거쳐 정비하는 곳입니다.
아, 저도 좋은데요. 아, 그러면 작업 중이니까 서두르지 않고 안전하게 제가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잠시만요. 저희가 여기 들어가기 이전에는 안전모를 항시 착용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안전모를 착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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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작은 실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뒤쪽으로 가실까요?
네, 가보시죠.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까지. 알겠습니다. 안전은 소중한 거니까요. 아, 소중하게 씌워주십시오.
네.
안전을 위해 안전모를 착용한 박탐정. 이제부터 볼 곳은 차량사업소 중정비하는 곳인데요. 이 사업소에는 1호선 전동차 34편성이 있는 곳에 속해 있고 전동차의 경중검수 및 관리를 담당하는데,
아, 내부도 또 따로 이렇게 관리에 들어가는 거군요.
네.
청소만 하는 게 아니었네.
네. 청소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보는 전동차의 모든 것들을 분해하여 중정비 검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도어부터 시작해서 이 전체적인 전반적인 것들을 모두 다 표현하자면 내부 수리까지 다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엄청 많은 전선 회로들이 보이실 텐데 저희가 여기 냉난방 제어기부터 해가지고 전동차에 관련된 것들을 모두 다시 시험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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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상에. 타고 다닐 때는 편하게 타고 다니면 되었지. 아니, 이렇게 내부까지 샅샅이 낱낱이 하시는 거군요.
저희가 맨날 타고 다닐 때는 이게 다 조립된 모습만 보시다가 이렇게 완전히 열려있는 모습 보니까 좀 새롭지 않으세요?
네. 아, 너무 놀랐어요. 아, 정말 뒤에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신다는 거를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전동차의 경중검수 과정을 지켜보는 박탐정. 정말 많은 사람이 힘들게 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 와.
어마어마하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합니다. 아, 이게 다 그러면 밑부분인 거예요?
맞습니다.
네.
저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저희가 타고 다니는 전동차 한 편성에 대한 이게 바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차륜이라고 바퀴고 저희가 차가 움직일 때 브레이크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네.
전동차도 똑같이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랑 브레이크 패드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동을 할 때 이게 압축이 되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럼 이런 작업들을 며칠이나 하신다고요?
저희가 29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다. 굉장히 검사가 철저하시군요. 이렇게까지 노력하시는 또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출퇴근할 때 인천 1호선을 타고 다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천 시민의 발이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제 헌신한다는 느낌으로 보람차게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그리고 요새 안전이 엄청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시민 안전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전동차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정비 업무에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사는 철저하게, 안전은 제일로. 인천 시민의 발이 여기서 탄생한다는 거를 몰랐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이 안전에 대해서 마음을 가지고 차를 이용해야 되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차은우 씨.
<laughs> 감사합니다.
박탐정, 쑥스러움은 우리의 몫인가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은 전동차들이 경중검수를 위해 들어가는 입고선인데요. 입고선으로 들어가기 위해 기다리는 전동차. 정말 새롭죠?
예. 아, 배우 특집인지, <laughs> 예, 지하철 탐구인지 잘 헷갈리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아니, 두 분 하시는 일 어떤 일이세요?
저희는 지금 저희 인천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모든 시설물에 대해서 안전 책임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셔서 이렇게 강한 인물들 사람들이 그래서 조진웅 씨, 주지훈 씨를 하셨군요. 주지훈 씨는 어떤 일 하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사의 안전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아래를 좀 보여주시면요. 너무 주먹을 쥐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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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주먹을 쥐고 계십니다. 예, 네, 사명감이 빛나는 예, 신세계, 아, 아니군요. 예, 인천철도공사분들 만나보고 계시는데, 그러면 여기 제가 뭐 할 게 있어서 저를 불러주신 건가요? 아니면 드라마 찍으려고?
아, 드라마면 좋겠지만 죄송하게도 드라마는 아니고 저희가 열차 내에서 예, 저희가 이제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열차 내에 시민의 안전을 담보하고 있는 장비들은 무엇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이쪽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아, 그래서 저렇게 부르신 거군요.
예.
역시 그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이겠죠. 어떤 거를 그럼 좀 살펴봐야 될까요?
일단 눈에 띄는 장비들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이쪽에 보시는 이제 승객 비상 인터폰이라는 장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비상 손잡이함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많이 보시는 소화기. 이렇게 일단은 시민들께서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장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열차 내에 시스템적으로 안전을 다 책임지고 있는 장비들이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어떤 장비들인지 좀 둘러본 다음에 주지훈 씨와 함께 한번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승객 비상용 인터폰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 인터폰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서 느껴지시겠지만 열차 내에 비상 상황이 생겼다. 그러니까 비상 상황이라 하면은 화재나 아니면 열차 내에서 강도 혹은 뭐 폭행 피해를 당하셨을 때 이 덮개를 여시고 이제 기관사 또는 이제 저희 관제 요원과 통화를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먼저 이제 저희 사내 공식 주지훈 <laughs> 씨께서 이제 시범을 도와줄 건데요.
아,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보시면은 먼저 덮개를 이렇게 강하게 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인터폰을 딱 들기 시작하면은 통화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만약에 기관사분이 받지 않으실 경우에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종소리 같은 비품이 조금 나고 이제 연결이 전환이 되게 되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네, 지금 1220 열차에 응급 환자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제 덮개를 열고 이제 마이크를 든 상태에서 여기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예, 기관사님과 통화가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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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소화기를 사용법을 모르시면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희가 시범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하면은.
먼저 이제 저희가 이제 고정을 시켜놨거든요. 고정 장치를 풀어주고, 그리고 소화기를 이제 내려서 만약에 이제 여기 출입문 앞에 화재가 났다 하면은 이제 안전핀을 뽑고 소화기를 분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바로바로 사용을 이렇게 할 수가 있군요.
예, 예.
아, 모형이 아니었구나.
예, 실제 소화기고, 소화기는 그리고 열차 하나당 앞뒤 한 개씩 총 두 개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가까운 쪽으로 가셔가지고 화재 발생한 곳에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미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차량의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는 박탐정인데요. 안전용품, 안전방법 등 알고 있지만 안전은 항상 한 번 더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분이신 것 같아. 이분이신 것 같아.
아, 탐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분들은 다 왜 이렇게 열심히신지. <laughs> 또 다른 분이.
24시간 근무 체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야, 대단하신 분들을 또 만나뵙고 있습니다.
예.
아니, 약간 느낌이 약간 뭔가 좀 높으신 국장님 느낌이 팍팍 나는데요. 아, 저를 왜 오늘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음. 아, 여기는 지하철의 그 미세먼지 환경을 책임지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미세먼지의 쾌적 환경을 위해서 공조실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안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희가 또 다른 지하철 뒷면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럼 혹시 거기 어디예요?
아, 이쪽입니다.
근데 저기 출입금지
아, 제한구역입니다.
제한구역인데, 아, 제가 좀 들어가도 될까요?
예.
제한구역인데요?
예.
헉, 세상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런 일이 다 있어.
아, 이쪽이 이제 저희 미세먼지를 24시간, 그 미세먼지 농도에 의해서 자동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환경부 3차 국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국비 사업의 일환으로 저희가 스마트 관리 시스템의 국내 최초 시스템, 예지보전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네. 최초요?
예.
유관기관 최초?
그것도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
<laughs> 예.
인천에서요?
예. 견학 장소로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방송 촬영은 지금 처음입니다.
방송 최초 유관기관 또 이 전국 최초의 시설을 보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별 말씀을요. <laughs>
<laughs> 그럼 어떤 걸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설명 좀 자세히 해주세요.
아, 그러면 이제 그 대상 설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 여기는 이제 지하철의 승강장과 대합실의 그 공기질, 즉 급기 환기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호흡을 하는데도 이제 많이 유의하는 장비죠.
인천교통공사에서 전동차를 이용하는 시민을 위해 공기 정화도 신경 쓰고 있는데요. 정말 전동차를 이용하면서 생각도 못했던 다양한 이야기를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시민을 위해 시민의 건강까지 고려하는 인천교통공사. 그러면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이제 AIoT 기계설비 스마트 관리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전국의 이제 국내 그 도시철도 유관기관 최초로 지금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 정부에서 그 추진하는 성과 공유제라고 하는 그 정부 정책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중소기업과 상생 프로그램에 의해서 중소기업과 그 동반 성장을 꾀하는 공기업으로의 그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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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국장님 느낌 나시는 이유가 있었으면 자신감이 굉장히 지금 넘치는 상황입니다.
<laughs>
자신감 가져도 될 만큼 대단한 노력하고 계신데요.
예.
와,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것만 봐도 지금 어떤 상황인지. 와, 빨간불에 지금 들어온 부분들이 그러면
이상이 있다고 이제 경보가 발생이 오는 겁니다.
감지. 와, 와! 아, 이렇게 뒤에서 열심히 해주신 분들 계셨군요. 그래서 이렇게 쾌적했구나. 그걸 몰랐네요.
예.
여기서 많은 걸 배웁니다.
예, 특히나 올해가 또 AI가 또 화두라고 그러죠.
네.
올 연간 화두가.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 발맞춰서 AIoT 기계설비 스마트 관리 시스템을 선도적으로 구축했다는데 많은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어려움 많으셨어요.
<laughs> 직원들이 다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할 수 있죠.
대단하시네. 어떠셨어요? 이거 준비하시는데. 네.
약 4년간 걸쳐서 이제 구축을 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인천교통공사와 함께한 인천 지하철 전동차 여행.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인천 탐구 생활이 인천 시민에게 정말 유익한 프로그램이죠. 이렇게 오늘도 박탐정의 미션은 성공입니다. 전동차 하나를 움직이기 위해 노력하는 인천공사의 많은 사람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와, 오늘 정말 인천 지하철의 모든 것을 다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샅샅이 낱낱이 탐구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박탐정님 어떻게 좀 만족하셨습니까?
네, 100% 만족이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최다 출연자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많은 배우 출신의 <laughs> 공사분들이 출연하셨어요. 아니, 원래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아니, 꼭 그렇진 않고요.
응.
오늘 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인천교통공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홍보라고 좀 했는데요. 아, 세상 일에 최고 만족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좀 부족한 부분은 더 채워서 내년도에 또 우리 인천교통공사 촬영 오실 때 더 나은 모습으로 또 인천 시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런데 제가 오늘의 느낌을 좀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인천 지하철 인천교통공사는 거품이다. Unbelievable.
What?
<laughs> 아, 그런 거품 아니고요.
네.
One unbelievable.
아, 감사합니다.
네, 완벽하고 퍼펙트한 그런 곳이 아닌가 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시고 또 안전과 편의성과 쾌적함을 갖춘 인천 지하철. 오늘은요, 미션 완료하는 마음보다 제 마음속에 인천 지하철을 저장하고 싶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열심히 노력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애정을 표현하면서 인천 지하철 내 마음속에 저장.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laughs> 네, 저장.
네.
역시 미디어 팀장님 최고야.
아이,
완벽해. 아니, 배우 특집인지, 예, 지하철 탐구인지 잘 헷갈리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이고, 나 따라와. 본인도 쓰셔야죠.
알겠습니다.